희망연대본부 소식지 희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임금 및 단협 타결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비정규직 지부와 딜라이브 지부, 그리고 엘지유 플러스 한마음 지부가 사측과의 질긴 공방 끝에 이십오 년 임금 및 단협을 타결하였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 축하드립니다. 함께 살자 에이치씨엔 비정규직 지부는 구조조정을 위한 센터 통합을 저지하고 임금 인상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부는 각 지회별 선전전 및 총파업을 진행하였고 상암동 본사 앞에서 무기한 천막농성으로 투쟁의 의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국회 앞에서 고용보장 합의 이행을 촉구하는 시민사회 기자회견을 진행하며 투쟁을 다각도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엘지엘로 비정규직 지부는 강제 발령과 관련한 부당 인사 및 안전을 위한 인력 충원 요구에 대한 선전전을 지회별로 전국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측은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어 지부는 오는 시월 이십일 총파업을 진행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이후 전조합원 일박 이일 노숙농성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딜라이브 의정부 콜센터 지부 출범식이 많은 동지들의 연대로 힘차게 출범하였습니다. 지부는 행복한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더욱 열심히 투쟁하겠다는 각오로 화답하였습니다. 모든 콜센터 노동자의 권리 보장을 위해 희망연대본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비정규직 지부는 안전조치를 외면하고 하청노동자에게 위험 업무로 내모는 진짜 사장 에스케이브로드밴드 규탄 기자회견을 진행하였습니다. 지부는 에스케이원청의 A형 옥상 작업 강요를 멈추고 위험의 외주화를 중단을 촉구하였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자본의 이윤보다 노동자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차별 없는 방송과 착취 없는 엠비씨를 위한 고 오요안나 기상캐스터 일주기 추모 문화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일주기 추모 기간을 선포하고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투쟁 문화제를 비롯하여 재발방지 문제 해결을 위하여 고 오요안나 어머님이 상암동 엠비씨 앞에서 단식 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잃은 어머니마저 건강을 잃지 않도록 많은 관심과 연대 바랍니다. 공공운수노조는 이재명 정부 백 일에 맞춰 비정규직 요구 행진을 하였고 각 단위 대표단은 대통령실 비서관과 면담 후 요구사항을 전달하였습니다. 또한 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지부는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총파업 결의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 고객센터 지부 간부들은 굳은 날씨 속에도 끝까지 함께 연대하였고 경기도 콜센터 지부는 인증샷으로 연대의 마음을 전하였습니다. 다음은 사회연대 소식입니다. 각 지역별 사회연대위원회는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하였습니다. 경기남부 사회연대위원회는 기후정의 행진을 맞추어 육 대 요구 인증샷을 찍으며 기후정의의 중요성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강릉지역 사회연대위원회는 하반기 나눔 사업을 논의하고 독거노인 집수리 활동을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올해도 이십여 가정을 포함한 백여 명이 참석하여 가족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후정의행동 광장을 입자해 올해도 희망연대본부 각 지부에서 많은 참석으로 기후정의 운동에 함께하였습니다. 기후위기는 우리 모두의 위기이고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내야 합니다. 그 밖에도 동두천 성병관리소 지킴이와 동자동 과일 나눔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더욱 발전하는 사회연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띠 공간 개소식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속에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새 보금자리를 위해 도움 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규 지회 간부 의무교육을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서울을 비롯하여 전국에서 삼 주에 걸쳐 주말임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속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하여 간부 활동의 영역을 넓히고 더욱 단결된 지회를 운영할 수 있도록 실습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참석해주신 신규 간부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한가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